하늘이 내린 선물, 생명의 땅 금산. 동쪽으로 충북 영동, 서쪽으로 논산과 전북 완주, 남으로 무주와 진안, 북으로 대전과 충북 옥천을 접하는 곳으로 하늘이 내린 선물의 보고인 이곳 금산을 찾았다. 금산에 오면 꼭 가봐야 할 곳 인삼의 거리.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가 거래되고 있는 만큼 품질 좋은 인삼을 구할 수 있어 이목을 끌게 한다. 개삼터에는 금산에서 최초로 인삼을 심고 재배한 곳으로 천오백여 년 전 강시성을 가진 선비의 지극한 효심에 대한 전설이 지금도 전해지고 있다. 이야기를 따라 보석사로 향한다. 마을에 큰 일이 있기 전 소리를 내어 알렸다는 천살의 주인공인 보석사 은행나무. 웅장한 모습을 바라보는 순간 압도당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귀목다운 기품을 보인다. 육백고지 전승탑은 한국전쟁 후 오 년여에 걸쳐 인민군과 군경합동 토벌대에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곳으로 영령들의 넋을 위로하고 있다. 천혜의 자연이 선물로 하사된 듯 무성한 숲과 충암절벽 사이를 누비듯 쏟아지는 크고 작은 폭포들, 트레킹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성취산이 있다. 삼십여 미터 높이의 깎아지른 기암절벽 아래로 흐르는 강과 수려한 경관들, 일급수 물고기. 금산의 적벽을 적시고 흐르는 적벽강은 여름 내 인기가 많다. 밤중에 아이를 나무 밑에 세워두면 머리가 좋아진다는 재미난 전설을 가지고 있는 이 은행나무는 천연기념물 제팔십사 호로 마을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수호신인 것만 같다. 찾는 이들의 건강, 휴양과 자연과 역사의 자취까지 하늘이 내린 종합 선물의 땅. 사람 냄새를 느끼고 소중함을 알게 하며 서로가 돕고 건강한 삶을 찾아가게 하는 생명의 고향이자 미래의 땅, 바로 금산이다.